대한민국 진짜 영어, 영어혁명 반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영어를 처음 배우기 시작하면서 비동사와 함께 자주 들었던 말들 중 하나가 바로 have 동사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have 동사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시나요? 우리는 다들 이것 정도는 그래도 내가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생각처럼 그리 간단하고 쉽지가 않습니다. 학교에서는 우리가 필요한 만큼 제대로 깊이 가르쳐 주지 않기 때문이죠. Have 동사에 대한 모든 것을 확실히 알고 싶으신 분은 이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Have 동사란 무엇인가요? Have 동사는 비동사와 마찬가지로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서 특수한 변화를 하며 다른 동사들이 가지지 못한 특별한 기능을 가진 특수한 동사입니다. 그러나 그 변화가 비동사처럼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Have 동사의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have 동사의 현재형 변화표가 있네요. 이 형태를 보면 have 동사의 현재형은 have와 has 단 두 개밖에 없는데 그나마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만 has를 쓰고 그 나머지는 모두 have를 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의 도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주어가 삼 인칭이고 단수이고 시제가 현재이면 have가 아닌 has를 사용하고 그 나머지는 모두 have를 사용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have 동사 과거형은 어떨까요? Have 동사의 과거형은 도표를 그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어의 인칭이나 수에 전혀 상관없이 모두 언제나 had 하나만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Have 동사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Have 동사의 대표적인 뜻은 무언가를 소유하다, 즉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의 상태 동사이며 그 이외에도 있다, 이다, 하다, 먹다, 마시다 등등 여러 가지 다른 의미로 쓰이는 다의어입니다. 따라서 번역 시에는 글의 내용을 잘 보고 정확하게 판단해서 그 상황에 알맞은 뜻으로 번역을 해야만 합니다. Have 동사는 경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되지만 그 근본적인 의미는 결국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즉 뭐가 있다라는 뜻으로서 주어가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Have 동사에 대한 다음 몇 예문들 중에 동작을 나타내는 경우를 보면 원래는 그것이 없던 상태에서 주어가 무언가를 소유하게 되는 과정을 나타내고 있으며 이로써 have 동사가 상태와 동작을 모두 나타낼 수 있는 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Have 동사가 이미 소유한 상태를 나타내는 경우의 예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번 예문 I have a book in my bag. 나는 내 가방 안에 책을 한 권 가지고 있다. 상태죠. B번 예문 He has a younger brother. 그는 남동생이 하나 있다. 상태죠. C번 예문 A year has twelve months. 일 년은 열두 달이다. 이것도 상태지요. D번 We have five lessons today. 우리는 오늘 다섯 시간 수업한다. 수업이 다섯 시간 있다는 뜻이죠. 여전히 상태입니다. 이 네 가지의 예문들은요, 결국은 have 동사 뭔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로 통분돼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소린가 하면 I have a book in my bag은요, 나는 내 가방 안에 책을 한 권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됐죠. 자, 그 다음에 B번 예문 He has a younger brother. 그는 남동생이 하나 있다로 되어 있지만 남동생을 하나 가지고 있다 해도 그 근본적인 말뜻은 변함이 없습니다. C번 A year has twelve months. 일 년은 열두 달이다도 일 년은 열두 달을 가지고 있다 그래도 근본적인 말뜻은 똑같지요. D번 예문 We have five lessons today를 우리는 오늘 다섯 시간 수업한다로 번역되어 있지만 이것을 우리는 오늘 다섯 시간 수업을 가지고 있다 해도 근본적인 말뜻은 변함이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have 동사가 근본적인 말뜻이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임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게 된 것은 이것들의 공통적인 뜻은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이지만 우리나라 말의 다양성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동사의 뜻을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Have 동사가 소유하는 동작을 나타내는 경우의 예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 예문 보니까 They always have their breakfast at seven. 그들은 언제나 일곱 시에 그들의 아침을 먹는다라는 얘기인데 이 have 동사가 먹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었죠. 동작을 나타냅니다. B번 예문 I have a cup of coffee every morning. 나는 매일 아침 커피를 한 잔씩 마신다. 마시는 건 동작이죠. 이렇게 똑같은 have 동사인데 여기서는 먹는다고 했고 여기서는 마신다고 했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은 무엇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나요? 그 먹는 대상, 마시는 대상이죠. 즉 고체로 된 식사 같은 것들은 먹는다고 그러고 커피라든지 우유라든지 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마신다고 하지요. 둘 다의 공통점은 몸 밖에 있던 그 음식물을 입을 통해서 내 뱃속으로 집어넣어서 나의 것으로 가지게 되는 과정입니다. 결국 그것을 우리말로 바꾸어 보니까 고체는 먹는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커피 같은 액체는 마신다고 하지요. 그래서 먹다와 마시다로 쓰인 것입니다. Have 동사는요, 주어와 함께 쓸 경우에 회화체에서는 발음하기에 편리하도록 다음과 같이 줄여쓰기를 잘합니다. 예를 들면 I have는 I've, we have는 we've, you have는 you've, they have는 they've, he has는 he's, she has는 she's, it has는 its, I had는 I'd, we had는 we'd, you had는 you'd, they had는 they'd, he had는 he'd, she had는 she'd 이렇게 줄여 쓴다는 얘기입니다. 단 it had를 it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이 발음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의 줄임말들 중에서 혼동하기 쉬운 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he is의 줄임말이나 he has의 줄임말은 모두 his로서 꼴이 똑같고요. She is의 줄임말이나 she has의 줄임말은 모두 she's로서 꼴이 서로 같습니다. 그리고 it is나 it has의 줄임말은 모두 its로서 꼴이 서로 같습니다. 구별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구별할 수 있으니까 쓰겠지요. 다음 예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A번 예문 he is much money, B번 예문 he is kind. 비동사는 보어를 가질 때에는 equal의 의미를 가지는 말이다 라고 지난 시간에 우리 공부했지요. 그래서 이 apostrophe s를 equal로 바꾸어 놓아서 말이 되려면 역시 B번만 가능합니다. 즉 he equal kind의 개념이 된다는 얘기지요. 그래서 A번 같은 경우에 he's much money equal을 시켜보니까 그는 많은 돈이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것은 무엇이 변한 말입니까? 예, has가 변한 말입니다. 그래서 A는 he has much money, 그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를 줄여서 쓴 꼴이고요. He's kind, he equal kind, 그는 친절하다 말이 되지요. 그래서 B는 he is kind를, 즉 그는 친절하다라는 말을 이렇게 줄여서 쓴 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he's three books와 she's very busy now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equal을 시켜보니까 그녀는 세 권의 책이다. 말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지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것은 has가 줄은 말이다. 그래서 A는 she has three books, 즉 그녀는 세 권의 책을 가지고 있다를 줄여서 쓴 말이고, B번은 she is very busy now, 그녀는 지금 매우 바쁘다를 각각 줄여서 쓴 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예문 볼까요? A번 It's two switches. B번 It's big. 그랬어요. equal을 시켜보니까 A는요. equal이 됩니까? 안 됩니까? It는 단수인데 two switches는 복수지요. 그래서 이것은 equal이 안 되니까 이것은 has임을 알 수 있죠. 그래서 A는 It has two switches. 그것은 스위치가 둘 있다를 줄임말이고 B는 It is big 말이 되죠. 그래서 B는 It is big. 그것은 크다를 각각 줄여서 쓴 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Its와 its의 차이점을 모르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심지어는 it의 복수형을 쓰라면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It의 복수형은 앞에서도 이미 배운 것처럼 they입니다. 왜냐하면 삼 인칭 복수형은 무조건 they 하나만 쓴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its와 its 둘의 차이는 또 무엇일까요? 어깨점이 안 달린 이 its는요, it의 소유격, 즉 그것의라는 뜻이고 어깨점이 달린 이 its는요, it is나 it has의 줄임말입니다. 따라서 읽을 때의 발음이 똑같다고 해서 다 그게 그것일 거라고 넘겨짚으면 안 되는 겁니다. 영어를 제대로 배우려면 항상 이러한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야만 합니다. 혼동하지 않기 위해서 다음 예문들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예문들 중에 주어진 우리말에 맞는 예문은 각각 어느 것일까요? 나는 그것의 다리를 보았다. 그것의 했으니까 소유격이죠. 그러면 무엇이 없습니까? apostrophe, 점이 없어야 되죠. 그래서 I saw its legs는 안 되고 I saw its legs B번만 답이 됩니다. B번 그것은 다리이다 또는 그것은 하나의 다리가 있다. 그러면은 이것은 is나 has가 줄임말이라 해야 되니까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예, 어깨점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A번 it's a leg은 맞고 B번 it's a leg은 틀립니다. 그 다음에 C번 그것은 많은 다리가 있다 라고 하려면 그것은 많은 다리를 가지고 있다니까 has가 줄임말, 즉 어깨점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읽기는 똑같이 its라고 읽지만 A번에 its many legs는 안 되죠. 이건 소유격이니까요. B번에 its many legs 이것은 옳습니다. 왜냐하면 어깨점이 있지요. 오늘 have 동사 강의는 여기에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have 동사에 관한 모든 개념과 내용이 잘 파악이 되셨나요? 이 강좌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앞으로 제가 정기적으로 올릴 모든 컨텐츠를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도 꼭 달아주세요. 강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강좌에서 또 뵙겠습니다.